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김지은입니다. 오늘은 김종민 제십일 대 국립영천호국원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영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금년 시월 칠일자로 국립영천호국원장으로 부임한 김종민입니다. 아, 제가 영천호국원으로 부임해 오면서 영천시 하면 막연하게 아, 포도가 유명한 농업이 주인 도시로 그렇게만 알고 부임했었습니다. 한 두어 달 남짓 이곳에 근무하면서 아, 이곳 영천이 역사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그 이런 호국의 어떤 자긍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역동적인 도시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도심을 가로지르는 도로명도 최무선로 그리고 그 호국로로 이렇게 명명해서 붙여져 있는 모습, 또 그리고 영천시에서 추진하는 그 영천전투 메모리얼 파크 사업, 이런 사업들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 그 국립영천호국원이 이 영천시에 위치한 게 이게 우연한 일은 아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원장님, 올해는 국가보훈처 창설 제오십사 주년 및 광복 칠십 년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 영천 호국원이 특히나 더 바쁜 한 해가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영천 호국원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희 그 영천호국원은 영천시 고경면 청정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부지는 약 십일만 팔천 평 규모의 부지에 호국원 조성 사업을 시작해서 이천일 년도 일월 일일자로 그 영천호국원 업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한 십오 년간의 시간이 지났고, 지금 현재 호국원 내의 묘역은 약 한 삼만 이천여 평 부지에 한 이만 분의 이제 그 수용 능력을, 안장 능력을 가지고 있는 묘역이 조성돼 있고요. 아, 그리고 그, 에, 충령당 일 관, 이 관 두 개의 건물에 약 한 삼만 이천 기 정도의 그 유해, 유해를 보-, 봉안할 수 있는 그런 봉안시설이 지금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묘역에는 약 한 이만 분 정도의 국가유공자 본인, 그리고 그분들의 배우자 약 한 오천백여 분이 지금 현재 안장이 돼서 이천팔 년도에 그 안장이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봉안당에는 어, 약 한 삼만 이천여 분 정도의 수용, 그 안장 능력이 되는데, 에, 본인 한 만 오천여 분, 그리고 배우자 한 삼천백여 분, 에, 정도가 지금 그 안장이 돼 있어서, 어, 나머지 수용 능력이 한 만 칠천여 분 정도의 수용 능력을 이제 더 가지고 있는데, 지금의 안장 추세로 본다면은 약 한 칠 내지 팔 년 후, 약 한 이천이십삼 년경이면, 어, 저희 충령당도, 에, 봉안이, 에, 만장이 될 것으로 이렇게 지금 예측하고 있습니다. 아, 그 외에 저희 그 호국원 내에는 시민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그 현충탑이, 에, 위치해 있고, 또 이곳에서 그 영천지구 전투가, 에, 우리 육이오 전사에 아주 그 기록되어 있는, 에, 유명한 그런 전투인데, 저희 바로 그 호국원 내에 영천 대첩 기념비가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그 기념 행사를 하고 있고, 그 외에 여러 가지 그 부속 건물들이, 예, 지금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네, 또 제가 알기로 이 국립영천호국원은 나라사랑 체험 및 교육의 장으로서도 그 의미가 꽤 큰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특히 많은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교육 대상은 누구이고 또 어떤 종류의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저희 그 호국원의 기본적인 업무는, 에, 돌아가신 국가유공자분들을 안장하고, 에, 그분들의 그 어떤 그 묘역이나 봉안당을 유지 관리하는 것이 기본 업무이겠지만, 에, 그 업무 못지않게, 에, 우리 좁게는 우리 영천시, 에, 경상북도, 크게는 우리 국민들의 어떤 나라사랑 교육을 통해서 국민들의 그 애국심 함양을 하기 위한 그런 또 중요한 목적을 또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호국원을 방문하는 그런 이제 대상들을 보면, 어, 참배를 하는 참배객은 물론이지만 인근 지역에 있는 유치원생부터 그 다음에 아주 노인 연령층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연령층에서, 에, 방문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호국원에서도, 그런 연령층에 맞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이제 개발해서 시행하고 있고요. 그 구체적인 내용은 여러 가지 이제 말씀을 시간 관계상 많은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특별히 저희가 이제 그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대구 지역이나 경북, 경상북도 지역에 산재해 있는 기업체, 각종 기관, 단체와 그 나라사랑 교육을 약 한 십육 개 기관 단체가 되겠습니다만은 나라사랑 교육 협약을 체결해 가지고 정례적으로 기업체나 단체, 기관에서 방문했을 때 그 직원들을 대상으로 나라사랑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기업체, 대학, 또 고등학교하고 이제 연계를 해서 그 일사일 묘역 가꾸기 그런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업체와 우리 호국원 묘역 일부 지역을 연계를 시켜서 이분들이 와서 참배도 하고, 그 다음에 비석 닦기라든가 그 묘역 주변 정화 활동, 이런 그 일들을, 이 봉사 활동들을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례적으로 지금 하고 있고요. 또한 그 대구 지역, 경북 지역 이제 대학교 총장님, 또 법조계, 아, 군 부대장, 이런 분들 등 그 지역사회에서 명성이 있는 분들을 어, 일일 명예집례관으로 저희들이 위촉을 합니다. 위촉을 해서 이제 매월 일 회 이상 우리 그 안장이, 안장을 그 희망하시는 그 유가족분들에게 이제 그 안장식을 좀 품격 있게 거행을 해서 유가족들의 긍지를 좀 제고시켜 드리고, 또 국가유공자가 돌아가신 후에라도 국가가 이분들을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어떤 그런 그 사명감으로 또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아, 그 외에도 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좋은 취지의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호국원에서는 또 매년 음악회를 열고 있습니다. 점점 큰 호응을 얻어가고 있는데 앞으로 이 음악회를 어떻게 이어나갈 것인지 궁금한데요.
네. 아, 제가 부임하기 전에 한 금년까지 삼 회째 이 호국음악 그 예술제를 개최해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시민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그동안에는 어, 저희 그 국립영천호국원 원내에서 주로 야간에 이렇게 운영을 해오면서 어떤 영천 시민들의 어떤 그 이동편이나 또 야간에 운영하는 관계로 인해서 어떤 그런 관람객들의 안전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충분한 고려를 하지 못한 점도 사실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 삼 년간 호국 그 음악제를 개최해 오면서 이제 시민들께서도 큰 호응을 또 해주시고, 또 기존에 해왔던 그런 어떤 그 음악회 프로그램에 곁들여서 점점 그런 프로그램 내용들을 좀 다변화하고 또 질적으로 좀 향상을 시켜서 어, 내년에도 어, 장소라든가 시기, 또 어떤 아이, 어떤 프로그램으로 음악회를 진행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시민들의 여론도 좀 들어서 어, 충실하고 내실 있게 어, 내년도에도 음악회를 개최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호국원이 지역 문화 발전에도 앞장서고 있는데요. 호국원 내 갤러리에서 연평도 포격도발 오 주기 특별 사진전이 열렸습니다. 이처럼 이 호국원 내 갤러리에서 많은 전시회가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작품들이 주로 전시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 저희 그 호국원 내 충령당 이 관에는 그, 그 일 층에 들어가면 큰 로비가 있습니다. 그 로비의 그 공간을 활용해서 저희들이 이제 그 금년도에는 에, 연평도 포격 도발 관련한 그런 사진전을, 아, 사진이 한 사십여 점을, 아, 실제 그런 다큐멘터리 사진을 이렇게 전시해서, 아, 참배를 하는 유족들은 물론이고, 아, 저희 호국원을 방문하시는 방문객들이, 에, 자연스럽게 충령당, 충령관, 충령당에 들어와서 그 사진전을 보고 또 많은 그런 어떤 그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시각적인 어떤 배치를 해서, 에, 매년 쭉 행사를 해오고 있고요. 어, 연평도 포격전 관련 사진전뿐만 아니고, 어, 천안함 폭침 사건 관련, 아, 이런 기회에도 이제 그 사진전을 개최하고 있고요. 특히 금년이, 에, 광복 칠십 년, 분단 칠십 년을 맞는 그런 뜻깊은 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특별 기획전으로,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전시회를 개최를 했는데, 에, 그 중에서 이제 그 태극기, 나라사랑 태극기전, 그 다음에 호국 영웅전 등 이제 그런 행사들을 계기 때, 계기에 맞춰서, 에, 행사 사진전을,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고요.
어, 또 하나 그 충령관 이 관 이 층에는 어, 저희 그 상설 갤러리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시대별로 육이오 전쟁 그리고 아, 월남전, 예, 그것과 관련된 그 사진들을 예, 이렇게 전시해서 예, 찾는 분들이 늘 예, 그런 갤러리를 찾아와서 예, 관람함으로써 어, 애국심을 좀 함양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도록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그렇게 오랜 그 어떤 전시의 경력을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좀 미진한 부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는 이런 어떤 전시 관련된 그런 작품들, 이런 것들을 이제 유관기관과 좀 협의를 원활히 해서 좀 질이 좀 높고 수준이 있는 작품들을 전시해서 좀 우리 호국원을 찾는 방문객들에게 좀 이렇게 선보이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영천 호국원을 방문하고 있고 곧 영천 호국원에 방문객 백만 명 시대가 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호국원 외관이 새롭게 바뀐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바뀌는지 궁금한데요.
아, 네. 그, 지금 저희 영천호국원이 개원된 지 십오 년 됐습니다. 아, 그래서 그동안에 시설들이 일부 단조로운 또 시설들이 있었고, 그동안에 쭉 운영해오는 과정에서 에, 참배객이나 방문객들의 어떤 불편함, 또 휴게시설 같은 것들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삼십억 정도의 예산을 확보를 해서 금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삼 년차 공사로 해서 저희 호국원 그 공원화 사업을 착수를 했습니다. 금년에 우선 일 차 전년도에 착수한 내용으로는 기존에 이제 묘역 중앙통로에 화단을 설치하고 그 중앙통로의 바닥 그 재질을 다시 다 교체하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묘역 좌우로 에, 태극기 거리를 다시 만들고, 그래서 판매객들이 묘역을 출입하시면서 자연스럽게 그런 태극기와 함께 어, 어떤 애국심 같은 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에, 그런 그 모티브를 제공해 드리고, 어, 내년도에는 이제 그 현충원 중앙광장에 에, 어떤 그런 분수대, 그리고 이제 그런 또 수변 어떤 그런 공원 같은 그런 부분을 이제 또 개설을 하고, 또 마찬가지로 에, 방문객들이 이동하는 그런 통로, 이런 부분에 에, 이 그 자재, 자재 같은 것들을 전부 다 보수를 해서 이동에 제한이 없도록 함과 동시에 수목 같은 것을 이제 많이 식재를 해서 이제 충분한 휴식 공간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지금 그 계획을 해서, 아, 내년도까지 공사를 이제 큰 공사를 마치고 이천십칠 년도에 에, 마무리 공사를 하게 되면, 아, 훨씬 더 쾌적하고 민원인들이 오셔서, 에, 참 그 호국원을 방문해서 충분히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에, 확보할 수 있는, 예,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국립영천호국원을 이끌어 가실 텐데요. 앞으로 어떻게 이끌어갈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예, 그 전임, 에, 원장님들께서 저희 국립영천호국원을 발전하기 위해서 많은 그 노력을 해오셨고, 또 그런 또 가시적인 성과도 제가 와서 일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어, 후임 그 원장으로서 어, 많은 그 어떤 부담감을, 업무적인 부담감을 느끼고 있습니다만은, 일단 저는 그 한 세 가지 정도, 어, 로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그 우리 호국원의 가장 기본 업무인 그런 안장 업무 관련해서 일 년 연중 안장 행사가 개최되고 있는데, 이 유가족분들이 오셔서, 어, 안장 행사에 참석하시기 전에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좀 많이 아직도 부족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안장식이 열리고 있는, 에, 현충관을 리모델링을 지금 추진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지금 대략 추산키로 약 한 삼십육억 원 정도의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이렇게 지금 파악하고 있는데, 에, 반드시 이천십칠 년도에 이 예산이 확보가 돼서 안장식장을 좀 현대화하는 것은 물론이고 유가족들이 오셔서 편히 좀 이렇게 휴식을 하고 안장을 마치고 돌아갈 수 있도록, 에, 그런 그 리모델링 사업을 우선 제가 추진하고 하기 위해서 그런 관련 예산을 좀 확보하는 것을, 에, 급선무로 하고 있고요. 에, 두 번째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지금까지 해온, 에, 나라사랑 그런 교육을 위한 어떤 그 교육장으로서의 역할을 좀 더 넓혀서, 에, 그런 프로그램들을 좀 다양화하고 이렇게 시민 또 넓게 나가서는 우리 경북도민들과 함께 이렇게 숨 쉴 수 있는 그런 나라사랑 교육장으로서의 역할을 좀 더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어, 저희 공무원들뿐만 아니고 시민들 또 전문가들의 의견을 충분히 이렇게 들어서 그런 프로그램 개발에도 적극 앞장서 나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그 경상북도와 또 영천시에서 영천전투 메모리얼 파크 사업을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사업은 예산이 한 이백팔십억 정도 투입되는 사업인데요. 사업 기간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 말입니다. 그 저희 그 예산 중에서 국비가 한 백삼십오억 원 정도가 이미 확보가 돼 있고요. 나머지 예산을 경상북도와 영천시에서 이제 분담을 해서 공사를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예, 크게 두 가지로 이제 이 사업을 말씀드리면, 하나는 전쟁 체험권역, 영선, 영천 전투와 관련된 정, 전쟁 체험권역을 영천시 일원에 있는 그 마연산에 지금 현재 조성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전쟁 추모권역으로 해서 저희 영천 호국원과 인접한 지역에 그 영천 그 추모관을 에, 건립을 지금 하기 위해서 부지가 이미 마련돼 있고 곧 공사에 착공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사가 완공이 되면, 어, 영천 추모, 전쟁 추모관을 통해서 저희 영천 호국원하고, 어, 이 도로가 개설이 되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가 개설이 되면 자연스럽게 추모관을 경유해서 저희 영천 호국원으로 들어와서 또 이렇게 견학을 하고 참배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너지 효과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영천 호국원에서도 바로 이런 그 영천 전투 메모리얼 파크 사업과 그 발을 맞춰서 더욱더 좀 이렇게 그 시너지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경상북도 또는 영천시와 적극적으로 이렇게 보조를 맞춰서 진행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 외에도 뭐 사소한 일들이야 많이 있겠지만 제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같은 이 세 가지 사업들을 좀 중점적으로 추진하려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영천 호국원의 많은 변화와 발전이 기대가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영천 호국원을 방문하는 시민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시민 여러분, 그동안 저희 국립영천호국원이 개원된 지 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아, 개원 초기에는 저희 영천호국원이 그저 단순한 어떤 국가유공자들의 어떤 안장된 어떤 묘역으로서의 역할뿐이었지만 지금 시간이 해가 거듭될수록 이 지역사회 우리 영천 시민들과 함께 호흡하고 그런 그 어떤 영천 시민들의 자긍심의 일부로 이렇게 자리 잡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영천 시민들께서 저희 영천 호국원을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신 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영천 호국원은 우리 영천 시민과 함께하는 그런 호국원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금년도 이천십오 년도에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계획하셨던 일들이 잘 마무리 되어지고요. 또 이천십육 년도 새해에는 계획하고 소망하시는 일들이 아름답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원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저희 그 영천 호국원을 아껴주신 영천 시민 여러분께 우리 호국원 전 직원을 대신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국립영천호국원이 우리 지역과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더욱 힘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